아이고, 허기다. 배가 고프네. 이게 왜 이렇게 휘었지? 맞나? 안녕하세요. 왜 이렇게 허기가 질까요? 12시 반밖에 안 됐는데. 요즘 보통 하루 두 끼 식사로 충분했었는데 오늘은 이상하게 아침이 적었나 아니면 아침에 너무 진하게 차려 먹었나 이렇게 소화가 금방 돼갖고 갑자기 메가리가 없어서 배가 고플까요?
이럴 때 응급승량처럼 먹으라고 나온 게 이제 요거죠. 생위강신. 다식이라고 나왔는데 사실 다식이라는 개념보다는 약이죠. 뭐 치매도 예방하고 위장에도 도움되고, 하루에 한 서너 번, 두세 번 그렇게 세 알씩 드시면 되고요. 뭐 너무 달콤 새콤 맛있다는 아니고 모든 뭐 몸에 좋은 게 다 그렇죠. 약간 비오비타 500 옛날에 뭐 원기신 원신기인가 뭐 옛날 분들 얘기인데 저는 그거는 기억이 안 나고 비오비타 그런 거 먹는 느낌이에요. 아그작아그작 씹어 먹으면 어쨌든 여기 뭐 옥수수 가루도 들어있고 해서 그리고 당도 들어있어서 피가 너무 맑아지면 이제 혈액 속에 포도당이나 그런 것들이 줄어들면서 아무래도 이제 뇌에 영양소 공급이 좀 줄죠. 그래서 이제 그날 벌어 그날 먹고 사는 이제 삐쩍 마르신 같은 경우는 순간 띵 할 수 있는데, 저는 그런 건 또 아닌데 오늘은 왜 이렇게 허기가 지는지 모르겠는데, 하여튼 응급약처럼 쓰일 수가 있습니다. 아우, 해가 비가 올라오면 그냥 꾸준히 내려야 되는데 비가 딱 그치면서 해 살짝 뜰랑말랑하니까 후덥지근 해가지고 바람도 안 불고 아주 불쾌지수가 높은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이럴 때 상큼한 면류가 생각이 나는 게 면을 좀 먹어야 되나? 왜 요즘 갑자기 면류가 이렇게 많이 생각이 나죠? 짜장면이라도 하나 시켜서 먹어야 되나? 쌀과 이제 밀가루 얘기, 차를 마시면서 이제 느꼈던 이야기의 이제 연장선인데, 보이차의 다식으로 제일 좋은 것 중에 하나가, 제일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식빵입니다. 아무것도 이제 바르지 않은 맨식빵. 그래서 특히 이제 보이차 숙차하고 이제 식빵을 같이 먹으면 그 식빵에 그냥 쫀득쫀득한 식감이 다 살아나는데, 거기서 주로 느껴지는 맛은 새콤한 맛입니다. 신맛이죠.
쌀도 좋은 다식이 될 수 있는데 맨밥 말씀이죠. 맨밥을 오래 씹으면 밥은 뭐 차 아니더라도 단맛이 납니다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는 거죠. 땅의 이제 지표의 성분 가운데 신맛을 내는 성분들은 이제 표층부에 있고요. 단맛을 내는 성분들은 그보다 좀 깊은 곳에 있습니다. 지유명차에서는 그걸 핵토층이라고 그러는데, 뭐 중간에 뭐 지하수층, 그러니까 지하수가 졸졸졸 흐른다기보다는 이제 촉촉이 젖어 있는 그런 층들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하여튼 이렇게 있는 거죠. 그래서 쌀은 좀 더 깊은 곳에 있는 영양소를 빨아들인다. 그 뿌리가 어떤 깊이든 간에 단맛을 내는 그런 것들을 끌어들여서 열매를 맺고, 그다음에 보리, 이제 밀은 신맛을 내는 어떤 것을 끌어당겨서 이제 그 맛을 낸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밀가루 음식이 땡긴다? 그럼 뭔가 신 거, 지금 뭔가 보니까 이게 너무 늘어져 가지고 풀려 갖고 해볼래 하고 있으니까 좀 단단하게 꽉 조아주는 어떤 거를 이제 찾는 것 같고요. 오미자처럼 새콤한 거 먹으면 좋을 것도 같은데, 귤 같은 거 신맛 위주로 돼 있는 것들 좀. 요즘은 자두일까요? 자두가 나오는 시절인가? 그런 것들이 좀 땡기나 봐요. 그래서 이제 밀을 먹으면 안 된다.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을 유추해서 혹시 내가 신맛이 필요해서, 신맛을 가진 어떤 영양소가 필요해서 이런 몸에 작용을 하는 욕구를, 식욕을 내는 거 아닐까? 그러면서 이제 좀 조정할 수 있다는 거죠. 이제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, 저는. 차도 이제 좀 어린 차 많이 먹으면 신맛이 많이 나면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해소할 수 있는데, 지금 마시고 있는 차는 임창 대수차인데, 임창 대수차 너무 탕색이 예뻐요. 그 대수차가 이 대수촌이라는 이름도 큰 나무촌이잖아요. 큰 나무촌. 식생이 굉장히 좋은 곳에서 차를 땄다는 거잖아요. 좀 차가 좀 깊이가 있고, 그래서 약간 찻잎도 질긴 느낌. 근데 달아요. 예. 그런 것들을 이제 먹을 수 있는, 그러면서도 약간 쌉쌀한 맛도 있어요. 좀 매력적인, 좀 독특한 맛인데, 그런 차를 마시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면류가 땡기는 생각이 드니까 이제, 아, 임창대수차는 그런 그 신맛을 나타내는 영양소로서는 나한테 충분하게 만족스럽지 않았나 보다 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.
서울 비 와요? 그죠. 네, 부천입니다. 부천. 방귀 뀌면 냄새가 안 좋고 고약하면은 차 열심히 드시고 화장실 가시면 되지. <laughs> 부침개? 부침개도 좋죠. 비 올 때 부침개 생각나는 거는 저는 이제 다르게 얘기를 들었는데 부침개가 땡기는 게 아니고 부침개를 찍어 먹는 간장이 땡기는 거라고. <laughs> 그래서 부침개 드시지 마시고 한번 간장을 좀 이렇게 해가지고 밥 같은 거 비벼 먹을 때 간장 좀 해서 드셔보세요. 그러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. 부침개 없어도 만족스러운 오늘 주일인데 주말인데 즐거운 느낌이 나는 그런 게 아닐까 그런 생각입니다. 뭐 이런 이야기들이 어떻게 뭐 그런 얘기를 들었다지 어떻게 다 정답이겠어요. 사람마다 개별성이 있고 그날의 개별성이 있고 그러기 때문에 매일매일 우리가 바뀌어가는 거잖아요. 거기에 맞춰서 조금씩 조금씩 수학 공식처럼 내 몸이 움직이는 게 아니니까. 수학 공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내 몸에 수학 공식이. 근데 우리는 그 공식을 아직 모르죠. 그리고 그 공식을 안다 하더라도 그 해법을 제대로 갖고 있지 않는 경우가 태반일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있어서 한번 해보고 저런 것도 있으면 그런 게 이제 도움이 된다 한번 해보고. 근데 이제 우리 몸이라는 게 하나밖에 없잖아요. 깨끗 한 다음에 아니 그러면 이거 죽었네 그럼 리셋 해가지고서 뭐 컴퓨터 게임하듯이 다시 시작하면 되는 게 아니니까. 그러니까 조심스럽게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렇게 조심스럽게 하려다 보니까 옛 분들이 어쨌든 이것도 먹어보고 저것도 먹어보고 그 과학 연구에서 연구한 것도 굉장한 데이터로서 우리한테 효용 가치가 크지만 그렇게 먹으면 어떻게 된다는 단기간에 나오는 결과고요. 이렇게 먹었더니 나는 이렇게 됐는데 우리 자손은 문제가 생기더라 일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까지 다 감안해서 장기간에 걸쳐서 어떤 경험이 축적된 거, 전통적인 방식을 좀 이렇게 잘 염두에 두셨다고 활용하시면 더 도움이 된다는 거죠.
그래서 우리 지금으로부터 5000년, 대략 기원전 2000 한 300, 400년 전 우리 신농씨가 마시기 시작했다는 차부터 차를 먹어서 어떻게 됐더라, 어떻게 활용해 왔다더라, 그런 이야기들을 잘 활용하면 현대의학이 갖고 있는, 그래서 아직 풀지 못한 의문점들, 그런 것들을 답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. 차는 뭐 마시기가 어렵지도 않아요. 그냥 찻잎 좋은 거 사다가 물 끓는 물에 우려서 마시면 되기 때문에 뭐 특별한 도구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, 뭐 좋은 도구가 있으면 물론 좋죠. 근데 주전자에 끓여 먹어도 되니까, 아니면 머그컵에다 찻잎 넣고 우려 드셔도 되니까, 그래서 잘 활용하시라는 거고요. 아마 커피보다는 차의 역사가 훨씬 더 깊고 광범위하게 뭐랄까 관찰, 그 다음에 전승 이렇게 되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. 근데 자신은 없네요. 내가 커피는 얼마나 그렇게 기록들이 남아있는지 그런 것들을 모르니까. 차에 관해서라면 뭐 줄줄줄줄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디 나가서 꿀리지 않을 정도로 말씀 계속 그냥 주절주절 할 수 있는데, 커피는 잘 모르겠어요. 관심도 없고 먹어본 적도 없고 그런 거죠. 근데 맛에 관한 이야기들은 모든 이제 음식물, 마시는 것들, 그런 것에 다 통용되는 얘기여서, 향에 관한 이야기는 좀 다른 얘기인 것 같아요. <laughs> 맛은 그런데, 맛은 이제 어쨌든 5민지 6민지 뭐 이렇게 한정적인데, 향은 굉장히 다양하고, 그래서 사실은 향이 더 중요한 것 같긴 한데, 딱 부러지게 어떻다 저떻다 라고 말씀을 못 드리는 것이, 맛은 이제 카테고리가 5개밖에 없으니까 뭐 틀려봤자 요즘 유행하는 20%잖아요. <laughs> 5번 하면 한 번은 맞겠죠. <laughs> 그게 맞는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그런 거기 때문에 쉬운데, 향은 너무 변수가 많아서, 그리고 심지어 내가 사과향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실제로 그게 장미향일 수도 있고요. 이 개별적인 또 편차. 그래서 뭐 그 저기 샘플, 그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그 저 향 그 테스트하는 거 있잖아요. 배워가 넣어놓고서는 조금씩 넣어놔가지고서는 향 맡아보고 이거는 장미향, 이거는 무슨 향하고 공부시키는, 세뇌를 시키는 거죠. 이런 향이 나면 그냥 장미향으로 하자. 실제로 장미향이겠습니까? 장미에서 안 나는데. 그런 것들을 해놓는 것 같고.
요 차호는 목호공직실에서 하짐이라고 여기 위에 그 찻잎 같은 것들을 준이로 덧대서 붙여놓은 거예요. 근데 이게 붙어 있다 보니까 혹시 닦다가 차호를 이렇게 열심히 열는데 닦다가 떨어져 나가는 거 아니냐 걱정을 하시는데 지금 뭐 몇 년째 써보고 있는데 안 떨어져요. 이제 목호공작실 차호 잘 만드는데 이제 아마 남아있는 지점 거의 없을 겁니다. 목호공작실 차호에 관심 있으시면 좀 예의 주시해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가격도 그렇게 안 비쌉니다. 20만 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20만 원이 적은 돈이냐 하면은 뭐 제가 저기 적다고는 말씀드릴 수 없는데 요즘 이제 자사차호의 그 물가 수준을 감안할 때 그렇게 비싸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저도 생이 강식 먹으니까 뭐 이렇게 급격한 허기는 좀 가라앉았네요. 단게 땡겼나 봐요. 물 온도가 낮아갖고 파란색이 좀 연하게 나왔는데 더 예쁘게 나오네요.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응? 이게 카메라로 보니까 이 맑고 투명한 노란색이 좀 더 붉은 톤이 강하게 보이네. 왜 그런지 모르겠네. 좀 더 노랗습니다. 카메라 제 그 핸드폰에서 보는 것보다는 톤이. 그래서 좀 더 맑고 투명한, 그리고 아주 예쁜. 타네요, 역시. 그래서 오늘은 맛과 관련된 쓸데없는 이야기를 많이 좀 주절주절 했는데 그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다. 그 얘기를 제가 정수를 정확하게 전달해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이야기도 있었다. 제가 들은 것 중에. 이렇게 생각하시고, 생강식 먹고 조금 있지만 저기 이게 차로리면 기력이 많이 들어갖고 생각보다 들어요. 그래서 특히 손님 접대할 때 혼자 있을 때 힘들면 그냥 앉아 있으면 되는데 손님 접대할 때 계속 차를 내드려야 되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들어야 되는데 제대로 못 들고 이게 이렇게 높이 들어야 될 걸 제대로 못 들고 이렇게 낮게 들어야 이렇게 부딪히고 막 그래요. 그래서 기물들이 좀 쨍강쨍 소리도 나고 그러다 보면 앞에 차 드시는 분도 마음 편치 않고 그래서 뭔가 탄수화물을 좀 보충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지금 갑자기 드네요.
생이광신 들어서 뭔가를 꼭 먹겠다는 그런 식욕은 좀 줄었는데 아직은 기력까지 연결이 안 된 건지 아니면 이걸로는 기력 보충이 좀 부족한 건지 조금 한 1, 2분 정도 더 앉아 있다가 해봐야겠습니다. 자, 토요일입니다. 비는 그친 것 같고요. 곧 지금 비 내린 지역도 곧 그칠 것 같습니다. 저기 가까운 찻집 가셔서 차 한잔 하시면서 일주일 내 쌓였던 피로도 푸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